지도에 나라를 표시한 점이 있듯 하늘 지도엔 수많은 나라가 있고 그 중에는 화가들이 살고 있는 별도 있지. 죽은 화가들이 모여 사는 별. 이제 나도 그 별에서 함께 살게 되겠지. 음, 그 도시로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은 암, 폐결핵 아니면 아, 콜레라? <laughs> 이 모든 게 우릴 실어다주는 교통편이랄까. 혹시 곱게 늙어 죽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 별까지 걸어가야 한다네.
그럼 난 가장 빠른 방법을 선택해야겠다.
좋아.
사랑했던 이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너무 슬퍼하지는 마세요. 그림을 그린다는 건 제게 소중한 온전한 기쁨이었으니 내 친구 고객 짧았지만 우린 꽤 그럴듯한 꿈을 꾸었지. <laughs> 아톤 선생님, 그 잔소리 좀 제발 그만하세요. 아, 아버지, 내 생애 가장 존경한 사람, 그리고 테오 내 동생, 나를 나로 살게 해준 영원한 나의 증언. 너야 선물이다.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 이름을 딴 나의 조카 빈센트.
반 고흐 형의 이름을 딴 내 아들 빈센트 반 고흐, 너에게 주는 내 그림, 내 선물, 삼촌이 주는 그림 널 위한 선물. 행복하게 살아, 건강하게 자라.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느끼고 형처럼 키울 거야. 형처럼 사랑할 거야. 형을 닮은 눈으로, 형을 닮은 마음으로 그림을 사랑했던 사람, 사랑했던 사람, 살았던 사람, 살았던 난 떠나지만 그림만 남아서 누군가와 얼굴을 마주하고 다정하게 말을 걸 거야. 오, 빈센트 반 고흐, 그림으로 말을 걸고 그림으로 울리는 화가 반 고흐, 빈센트 반 고흐, 화가 반 고흐, 화가 반 고흐. 내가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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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래? 빈센트 반 고흐, 빈센트 반 빈센트 테오 반 빈센트 테오 반.
빈센트 반 고흐. 그림을 그릴 때 가장 행복한 행복한 사람. 자, 소개합니다. 네덜란드에서 가장 유명하고 잘생긴 화가, 이름하여 빈센트 반 고흐!
빨리 해.
아, 이게 좋겠군.
교회 가보자.
준비됐어?
됐어. 확실히 됐어.
같이 외쳐볼까?
뭘? 아, 좋아.
하나, 둘, 셋.
Let's go.
Let's 고흐. 그림이 말이야, 자연이 말이야, 더욱더 강력한 생명의 힘, 형의 차고 넘치는 에너지 있게 에너지, 그래 에너지요, 그래 그게 바로 형이지. 형, 근데 뭔가 그림이 허전한 것 같지 않아?
왜? 역시나 내 동생이야. 그 안에 사람이 있어야지.
오, 사랑.
자, 이번엔 강력하게 간다.
뿅! 오! 뿅! 오! 뿅! 뿅!
Starry starry night. 새벽에 창가에 앉아 저 밖을 내다봐 일터로 가는 사람들, 그들의 옷차림, 머리 모양, 발걸음, 손동작까지 사람의 영혼을 담아내는 이 모든 것이 날 설레게 하네. 감자 먹는 사람들을 봐, 이 손을 봐, 작고 초라한지 꺼질 듯한 불빛 아래서 감자 먹고 있는 자신의 인생을 꼭 닮은 손, 거칠고 투박하지만 자신의 땀으로 캐고 땅에서 얻은 그 결실을 먹는 손, 이게 내 그림이 말하려는 것.
먹는 손.
왜?
잘나진 않지만 특별하진 않지만 지금 여기 이 세상에 살아가고 사라지는 사람들, 휘황찬란 치장한 백작 부인보다는
여기저기 꿰매 입은 시골 처녀가 아름다워.
깔끔한 정장을 갖춰 입은 신사보다는
흙 묻은 작업복을 입고 있는 농부가 더 사랑다워.
탄성을 자아내는 성당보다는
눈물 젖은 사람의 눈을
보여주는 그림이 지체롭고 돈 많은 귀족 초상화보다는 매춘부나 거지라도 인생의 쓴맛에
나는 사람을 그리는 게 더 좋은 걸.
그래 바로
그 테오 형, 그러지 말고 포즈 잡자. 노래 안 할 거야?
그래요.
테오야, 그걸 그리고 싶어.
사람을 닮은 그림, 그런 그림, 빈센트 반 고흐 역시 그림을 그려야 하는 사람. 이것만 들어요. 가자. 힘이 왜 이렇게 좋아?
고맙습니다.